급격하게 늘어난 이자 부담이 민생 경제를 짓누르고 있습니다. 앞으로 일정 기간이 지나면 아마도 담보대출에 대한 국민 부담이 한계를 지나면서 아마 더 심각한 상황이 벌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국은행 자료에 따르면 지난 일 년 동안 가계의 이자 부담이 무려 삼십칠조 원 늘어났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삼공사공 대출자들은 은행 빚을 갚는데 소득의 절반을 쓰고 있다고 합니다. 불어난 대출 원리금 상환 압박 때문에 수많은 자영업자들이 도산의 기로에 놓여 있습니다. 특히 최근 통계를 보면 중산층들인 월급쟁이들의 세부담이 대폭 늘어났다고 합니다. 이 와중에 초부자들의 세금을 깎아주고 있어서 상대적인 중산층 서민들의 부담, 소득 감소가 훨씬 더 늘어난 상태입니다. 특히 이 중에 이자 문제가 심각합니다. 서민들은 이자 폭탄 때문에 등골이 부러질 지경입니다. 국민들을 상대로 손쉬운 이자 장사를 벌여온 시중은행들은 이와 반대로 역대급의 수익으로 성과급 파티를 벌이고 있습니다. 고금리의 부담은 고스란히 국민에게 전가되고 있고 그 과실은 소수의 금융기관들이 독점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와중에 대통령께서 고금리로 인해서 국민들의 고통이 크다, 수익을 국민들과 자영업자 소상공인들께 상생금융 혜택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해야 한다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어, 윤석열 대통령님의 인식과 대처 방안에 모두 동의합니다. 그동안 민주당은 은행의 공공성을 강조하면서 국민들께 부담을 전가하는 방식은 옳지 않다라는 점을 거듭 지적해왔습니다. 그래서 정부와 금융기관이 일 점 오 퍼센트씩 금리를 부담해서 자영업자들의 이자를 감면하는 내용을 저희가 삼십 조 민생 프로젝트에 이미 포함시켜서 제시한 바가 있습니다. 어, 이러한 문제에 대한 민주당과 정부의 인식, 특히 대통령의 인식이 동일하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한 대응도 쉽게 해낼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정부와 여야가 조속한 시일 내에 함께 머리를 맞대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응 방안, 필요하다면 입법이나 또 정책에 대해서 협의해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민주당은 이미 제시한 민생 프로젝트 삼십조 원 추경안에 맞춰서 얼마든지 언제든지 적극적으로 협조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합니다. 누구도 법 앞에서 특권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공정한 법치의 출발점입니다. 아, 윤석열 정권 하에서 법 앞에 평등이 실종됐다는 지적들이 있습니다. 대통령의 가족과 검사 출신은 법 위에 군림하고 치외법권의 특권을 누린다는 불멸의 신성가족, 법치의 소도가 됐다는 그런 지적들이 있습니다. 힘없는 서민과 정적을 향해서는 한없이 잔혹한 검찰의 칼날이 특권 계급 앞에서는 종이 호랑이입니다. 최고 권력자에게 사법적 면죄부를 상납하는 데 급급한 검찰의 수사는 국민의 신뢰를 잃었습니다. 윤석열 특권 정권의 선택적인 법치주의와 편파적 이중잣대를 끝낼 유일한 수단은 공정하고 중립적인 특검입니다. 특검을 통해서 수년간 이어지는 소모적 논쟁들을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정리해야 합니다. 국민적 의혹 사안 해결은 특검에 맡기고 이제 모든 역량을 민생 경제 살리기에 집중할 것을 당부드립니다. 특검을 끝까지 거부하면 관련 의혹이 내내 꼬리표처럼 따라다니지 않겠습니까? 정권의 도덕적, 법적 정당성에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정권 스스로를 위해서도 특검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박.